안녕하세요. 뜰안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네요. 광복절인데 비가 바깥에는 조용히 내리고 있습니다. 1인 1닭 할 수 있는 삼계탕 용입니다. 올해 초복, 중복, 말복이 지났지요. 하지만 올해는 삼계탕을 만들어 먹지를 못했습니다. 삼계탕 바빠서도 그러고 작년 어머님이 돌아가신 이후로는 절기를 지키는 일이 좀 드물어졌어요. 어머님하고 같이 살 때는 뭐 초복이다, 중복이다, 말복이다 해서 늘 그 절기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어머님도 드리고 저희도 같이 먹곤 했는데 어머님이 안 계시니까 소홀하게 되고 <laughs> 그렇게 올여름을 지냈습니다. 초복, 중복, 말복 이렇게 삼복더위가 지나가도 삼계탕을 해주지를 않으니까 우리 나무꾼이 삼계탕을 해달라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나가서 이렇게 삼계탕 거리 사왔습니다. 요거 4마리를 사왔어요. 2마리는 우리가 먹고 2마리는 형님 댁에 갖다 드리려고 해요. 형님은 늘 저희에게 이것저것 나누어 주시는데 저는 형님에 비하면 너무 많이 나누어 드리지를 못해서 늘 죄송한 마음인데 오늘 제가 만들어 가지고 서프라이즈로 드시게 갖고 갈 예정입니다. 그럼 늦은 복달임 오늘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엄나무 가지를 잘라서 이렇게 묶어 놓은 것입니다. 삼계탕 밑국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나무 가지에다가 양파, 대추, 통후추, 마늘, 대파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들을 넣고 삼계탕의 밑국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닭 꽁무니에 기름이 많더라고요. 이 기름기는 이렇게 제거해 줍니다. 요게 목에 있는데도 기름이 많네요. 기름은 닭날개, 닭 속에 있는 이런 걸 다 떼어내줘야 돼요. 내장, 뼈에 붙어있는 거 이런 거. 이 속이 깨끗해야 닭 비린내가 안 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이 쓰시던 건데 10원짜리가 여기 까뜩 들어가면 25,000원이 되나 봐요. 제일은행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주 옛날 동전 주머니예요. 근데 면으로 되어 있어서 삶아서 음식 배 보자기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쓰시던 음식 주머니, 장아찌를 짠다, 두부를 짠다, 여러 가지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닭국물에 찹쌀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목에 있는 목은 이 구멍으로 집어넣고 마늘을 이렇게 넣어요. 그 다음에 찹쌀을 2숟갈 정도 넣습니다. 대추 3알. 여기다가 인삼이 있으면 인삼 넣으면 좋겠지요? 단호박이 있으니까 단호박을 한번 넣어볼까요? 단호박도 넣어도 괜찮죠? 올해 단호박 농사를 잘 지었어요, 저희가. 단호박 속에다가 요 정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꼬매주면 됩니다. 목도 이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하고, 이거는 굳이 여기를 막았으니까 넣을 필요도 없을 거예요. 소에 다 넣었어요. 보자기에. 남은 쌀은 이 보자기에 넣었습니다. 같이 국물에 삶도록 하겠습니다. 끓인 육수는 이 엄나무에서 나오는 냄새가 아주 구수한데요. 엄나무 가지에서 나오는 냄새가 다 건져내서 아주 깔끔합니다. 닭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 찹쌀 보자기도 한쪽으로 가만히 넣고 이제 닭을 익혀주면 됩니다. 삼계탕 완성입니다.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찹쌀죽이, 우와, 아주 잘 익었습니다.
밑에 이 꼬챙이는 빼고요. 그리고 옆으로 돌아 누워 있는 게 좀 쑥스럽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찹쌀죽, 삼계탕 완성이에요. 땀을 지금 <laughs> 줄줄 흘리고 있습니다. 초복, 중복, 말복, 몽땅 복달임을 오늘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60대 유튜버 뜰안에풍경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